1500년을 이어온 전통 방식 그대로 정성을 다하는 명인의 손길로 우리 땅에서 얻은 좋은 물, 좋은 재료로 깊은 맛을 위한 100일의 기다림으로 대한민국 대표 명주를 만듭니다. 우리 땅 처음 술, 한산 소곡주. 우리 술의 역사상 백제시대부터 시작되어 1500년이라는 가장 긴 역사를 지닌 소곡주. 삼국사기 백제 본기에 따르면 다루왕 때부터 이미 민가에서는 소곡주를 담가 마시고 있었고, 이후 백제가 멸망하자 나라 잃은 한을 달래기 위해 소복을 입고 술을 빚었던 것이 지금의 한산 소곡주의 유래가 되었습니다. 조선시대에는 다수의 음식 문헌을 통해 소곡주의 전통 제조 기법이 전해지면서 지금의 우희열 명인에까지 이르렀습니다. 어떠한 인공 첨가물도 넣지 않은 한산 소곡주는 천혜의 자연 환경에서 얻는 최고의 재료만을 사용하여 명품 곡주로서의 그 가치를 인정받고 있습니다. 좋은 술의 기본이 되는 물은 독특한 물맛을 자랑하는 한산의 천연수만을 고집하고 있으며, 대한민국에서 인정한 친환경 쌀을 사용하여 한산 소곡주만의 고급스러운 맛과 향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 밖에도 직접 배양해 만드는 누룩은 물론 콩, 생강, 들국화, 홍고추 등 한산 소곡주를 만드는 데 사용되는 모든 재료들은 충남 서천 농가에서 재배되는 우수한 재료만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한산 소곡주의 모든 제조 과정에는 전통 방식을 고수하는 명인만의 고집이 담겨 있습니다. 제일 먼저 누룩을 만들기 위해서는 통밀을 물에 담갔다가 잘게 부수고 틀에 부어 성형한 뒤 한 달 정도 배양합니다. 그런 다음 친환경 쌀로 떡을 쪄서 누룩물을 부은 뒤 4, 5일 정도 숙성시켜 밑술을 만듭니다. 숙성된 밑술을 찹쌀로 지은 고두밥과 혼합하여 덧술을 만듭니다. 여기에 메주콩, 엿기름, 들국화, 붉은 고추 등 소곡주의 맛과 향을 내는 첨가물을 넣어주고 저온에서 100일간 숙성시킵니다. 100일 후 맑은 술을 걸러주면 깊은 맛과 향을 자랑하는 한산 소곡주가 완성됩니다.
1500년을 이어온 한산소곡주의 깊은 맛과 향은 한국을 넘어 해외에서도 인정받고 있습니다. 2015년 한일중 3국 정상회의에서 공식 만찬주로 선정된 한산소곡주는 대한민국 주류 대상은 물론 세계 3대 주류 품평회인 몽두 셀렉션까지 석권하며 현재 아시아나항공 기내에서도 제공되고 있습니다. 사로잡고 있는 한산소곡주는 그 전통성을 지키며 세계화 시대에 발맞춰 나아가고 있습니다.
한산소곡주에는 여러 가지 귀한 재료가 들어가지만 무엇보다 정성으로 빚습니다. 옛날 우리 선조들이 그랬던 것처럼 그 전통 방식 그대로 지켜오고 있는 한산소곡주로 1500년 백제의 역사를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1500년 전 나라 잃은 백성들의 애환을 달래주며 우리 민족의 역사와 함께 해온 한산소곡주. 그 전통 그대로, 그 정성 그대로 대한민국 대표 전통주가 되었습니다. 우리 땅에서 처음 빚어낸 우리 술. 대한민국을 넘어 세계로 뻗어나가는 한산소곡주의 그 역사와 가치는 앞으로도 계속될 것입니다.